시장 재임 시절에 했던 일에 대해서 조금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
가장 많이 생각나는 게 한산대첩교 국도 5호선 기점 연장한 게 가장 많이 생각납니다.
예,
시장 재임 4년 동안 사업조서를 항상 차에 싣고 다니면서 경남도 그리고 국회 정부 부처를 정말 열심히 찾아다니면서 건의했던 기억이 납니다.
예,
특히 경남도에서 국도 5호선 기점 연장하는 걸 국토부에 1순위로 올려주셨고, 또 마지막에 기점 연장이 확정되기 전에 정세균 국무총리를 만나서 정말 간곡하게 부탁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. 우리 그때 정세균 총리님께서 특별히 챙기겠다고 말씀해 주셨고, 그 이후에 불과 얼마 뒤에 기점 연장이 확정되었습니다. 그 중간에도 정부 부처 관계자들을 꾸준히 만나면서 건의를 했고, 또 국회 건교위의 위원장님을 비롯해서 건교위 여야를 다 포함해서 열심히 만나면서 건의해서 거의 한 3년 동안 노력 끝에 기점 연장이 되면서 한산대첩교 건설에 기틀을 마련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고, 또 한산면 곳곳에 전국 최다 공모에 됐던 어촌 뉴딜 사업을 했던 게 기억에 남고, 또 여객선 야간 운항 경남도 최초로 했던 것도 기억에 남고, 또 한산 본섬에 도로 포장을 전체적으로 다시 했던 게 또 기억에 남고, 정말 또 한산농협에 대한 또 지원을 해가지고 또 배 운항하는 걸 또 원활히 했던 것도 기억이 남고, 또 통영시민 50% 여객선 할인 한 것도 시민들이 또 우리 고향의 섬들을 좀 작은 예산으로 찾아볼 수 있게 했던 것도 기억에 남고, 막 기억에 남는 게 너무 많아서 정말 말로 다 표현하지 못할 정도입니다.
예, 예, 예,
앞으로 저는 사랑도 출신입니다만은 그래서 섬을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습니다. 사랑도, 한산도, 욕지도 발전을 위해서 섬 주민의 또 생활에 더 안정적인 생활을 할 수 있게끔 만들기 위해서 앞으로도 끊임없이 노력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.
예, 감사합니다.